신부님, 성당에 들어갈 때 십자고상, 감실, 제대 중 어디에 절을 하는 게 옳을까요? 정답은 제대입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교의 가장 중요한 예식이 이루어지는 제대가 성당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그 근거로 여러 가지를 들 수 있는데요. 먼저 성당을 새로 지어 축성할 때 제대 축성이 가장 큰 예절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성당이 파괴된 후에도 제대가 있던 자리를 보존하는 유럽의 일부 교회의 관습이 제대가 중심이라는 점을 또 말해줍니다. 성찬례가 이루어지는 장소인 제대는 다음과 같은 상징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를 통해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자신을 희생하는 삶을 바라보고 다른 이의 양식이 되기 위해 스스로를 내던지는 삶을 살도록 가르칩니다. 또 예수님께서 하느님 나라 선포에 온 생을 거셨듯이 우리도 복음 선포에 우리 자신을 바쳐야 함을 기억하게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언제나 성당에 들어갈 때 제대에 인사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제대가 전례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중심이 되도록 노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봐요. 아셨죠?